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9월 24일 수요일 저녁 8시 16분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오늘 세 번째 영상이고 이번 시간에는 도지, 니어프로토콜, 스텔라루멘, 크로노스 이렇게 네 가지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차트를 볼 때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이죠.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을 제가 이제 조만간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엘리어트 파동이 도대체 뭐야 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차트공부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는 것은 이렇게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이 한 사이클을 만든다. 이제 요게 이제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1파, 2파, 3파, 4파, 5파, A, B, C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사이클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건데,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뭐 이제 다른 뭐 여러분들이 채널에서도 보지만 이렇게 channeling을 이렇게 그려놓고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파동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면서 가죠. 보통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제 요거를 보는 이유, 이렇게 채널을 이렇게 보는 이유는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추세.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우리가 실물 경제에서도 추세를 보잖아요. 이게 지금 일시적인 단기적인 하락인 건지 추세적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추세가 만들어졌다는 거는 고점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저점을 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찍으면서 일정한 어떤 채널을 그리면서 이렇게 channeling이 그려지면 이게 이제 추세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상향하는 거냐 우하향하는 거냐 이걸 알 수가 있겠죠. 우상향이라고 하면 추세 상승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뭐 상승장이다, 뭐 대세 상승이다, 뭐 이렇게 강세장이다, 뭐 약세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말을 하죠. 그래서 이 추세를 보기 위해서 channeling도 그리고 이제 막 하는데, 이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에서는 뭘 한다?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가지고 엘리어트 파동을 카운팅하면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뭐 엘리어트 파동을 뭐 이렇게 1, 2, 3, 4, 5, A, B, C 1, 2, 3, 4, 5, A, B, C 이렇게 하고 또 1, 2, 3, 4, 5, A, B, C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coughs> 또 이렇게 A, B, C는 이렇게 되겠죠. 1, 2, 3, 4, 5, A, B, C 1, 2, 3, 2, 3, 4, 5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또 다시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나오다가 1, 2, 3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엘리어트 파동을 가지고 우리가 추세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세 상승하고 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고 대세 하락하고 있을 때 매도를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엘리어트파동 이론을 가지고 학습을 한 다음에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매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점과 저점을 이렇게 연결하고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channeling이 그려지죠. 그래서 이 추세를 확인하는 거고, 이렇게 크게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최저점에서도 이렇게, 그러면 얘는 도지 같은 경우는 뭔가 수렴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좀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조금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가 하락을 한 이후에 만들어진 지금 요거는 상승, 추세 상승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추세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얘가 또 여기 고점을 찍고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쌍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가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월봉상 5선 위에 있고 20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 한 번, 두 번, 세 번의 하락, 세 묶음의 하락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 이렇게 추세를 길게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매매를 할 때 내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얘를 들고 갈 건지, 뭐 데일리 트레이딩을 하면서 갈 건지, 스윙 매매를 할 건지, 이런 모든 어떤 매매 방식을 할 건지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이 추세는 단기적인 매매를 할 때도 중요해요. 대세 상승장일 때 이제 얘가 좀 빠지면, 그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추세 상승일 경우에는 수익 매매를 하더라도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세 하락장에서 수익 매매 잘못하면 그냥 계속 물리는 거야. 계속 하염없이 그냥 뭐 마이너스 5% 해다 아이 올라오겠지 했는데 10% 되고, 10%가 이제 마지노선인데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얘가 마지노선인데 에이 올라오겠지 하다가 이제 나중에 올라오겠죠, 올라오겠죠 하다가 마이너스 80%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고점 물려가지고 이제 기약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걸 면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 추세를 꼭 살펴야 된다. 어찌됐거나 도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서 월봉상 놓고 보면 양봉 3개로 일단 여기까지는 올라오지 않겠냐, 요런 어떤 흐름으로 예측해 볼 수 있겠고, 그러면 이제 지금은 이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월봉은 양봉 3개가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단기적으로 요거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주봉하고 일봉이랑 뭐 이런 걸 같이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상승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이렇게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지금 얘는 많이 가도 여기야. 일단 여기에서 한번 눌렸다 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 목표가를 아무리 높게 잡아도 도지 같은 경우는 이 자리를 보면 돼요. 한 670원 정도 자리. 여기가 최대치다. 지금은 670원 정도 돼서는 어떻게 해서든 한번 조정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건 왜 그러냐? 각도 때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주봉상 5선 위에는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추세 상승 추세는 맞아요. 그래서 얘가 다 재차 424원을 넘어야 매수해 볼 수 있겠죠. 424원을 일단은 넘어줘야 돼요. 주봉상으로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대세 상승인 거는 여전히 유효하고, 지금 이제 단기 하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가 빠지니까 도지도 이제 같이 빠진 건데, 얘가 이렇게 ABC로 내려오긴 했죠. 이렇게 ABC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 묶음, <clears throat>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보면 묶음으로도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ABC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얘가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지만, 근데 20선이 여기 있고 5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는 그냥 근거 없는 매수야. 아무런 뭐 붙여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근거가 없어. 여기서 매수하는 거는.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함부로 매수하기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여기 400원 넘을 때 이런 자리를 노려보면 좋겠다. 일목균형표상에서는 적어도 얘가 내가 붙여서 산다. 그러면 요 구름대 상단을 지지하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반등할 때, 그럴 때를 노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게 좋고, 아무리 못해도 여기는 넘어야 돼요. 348원. 그리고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이 자리죠. 400원. 요 자리에 올라올 때 매수를 해볼 수 있고, 좀 더 뭐 이렇게 4시간 봉으로 쪼개서 단기적으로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이 자리죠. 여기 단기 매수 타점 348원. 똑같죠. 348원. 그러면 얘는 최대치가 최대치가 여기 378원이죠. 근데 얘가 올라올 때는 얘가 어떤 패턴으로 4시간 봉이에요. 이거는 요렇게 해서 쌍바닥 한번 찍고 요렇게 할 때 여기서 매수, 여기 매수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가 각도가 이런 식으로 올라와야 돼. 적어도 얘 내려오는 각도만큼 가파르게 올라가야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가는 거야. 다음 언더까지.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런 흐름으로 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된다. 도지는 대충 느낌 오죠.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뭐 니어 프로토콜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파동상 얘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세 묶음, 하나, 둘, 세 묶음이 나왔어요. 1, 2, 3, 4, 5로 내려오고 이렇게까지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 이게 1파, 2파라고 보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이 1파의 시작점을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1파는 여기서 시작됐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죠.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파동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가 이렇게 5선 물고 쭉 올라왔으니까, 그리고 나서 꼭지를 못 따고 A, B, C로 움직인 거거든요. 이제 시작이야. 그죠? 이제 시작이야, 니어 프로토콜은. 그래서 얘는 예의 주시하면서 지켜봐야 되는데, 얘는 여기가 목표가예요. 13,000원. 13,000원까지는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좀 긴 호흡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얘가 여기 지금 이번 달에 이렇게 양봉으로 마무리하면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죠. 4,684원. 이 자리 매수하면 이제 절호의 기회죠. 일단 기회로 보는 게 맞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자리 4,684원을 넘을 때 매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 넘어가면 여기까지 5,400원까지가 이제 목표가예요. 그래서 5,400원을 넘으면 그 다음에 9,107원 요 자리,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13,000원 정도 되겠죠. 항상 이게 우당탕 그냥 막 눌리고 뭐 이렇게 조정 없이, 흔히 말하는 눌림목 없이 그냥 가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눌리는 건 뭐야? 우리는 엘리어트 파동을 보니까 이거죠. 1파, 2파. 이거를 우리는 이제 눌렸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눌렸다가 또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게 파동상 조정 파동이었는지 상승 파동이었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건데, 니어 프로토콜은 적어도 요 자리, 이 자리를 넘어야 이게 상승 파동이 이제 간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요 자리는 넘어야 된다라고 보시고 잘 침착하게 기다리세요. 얼마? 4,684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좀 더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241선을 양봉 3개를 넘고 얘가 요때 9월 19일에 꼭지 따고 내려왔으니까 20선 찍고 가는 것도 괜찮고 240선 찍고 가는 것도 괜찮고 어찌됐거나 이 자리 4,656원, 4,656원을 일봉상 넘으면 얘는 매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텔라루멘 얘도 보면 이런 거죠. 얘가 크게 보면 이게 월봉인데 1파, 요게 A, B, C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 한번 조정 파동 나오고 이제 올라가는 거야. 새롭게. 그러면 얘가 1파, 2파 이렇게 보고 요게 이제 3파동에 3의 1, 3의 2, 지금 이게 3의 2가 진행 중인 걸 수도 있고 얘를 여기를 넘어야 3의 3이 나오는 거지. 그죠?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만큼은 없다고 생각하고 요거만 놓고 보는 거예요. 요거만 놓고 이제 한번 보자면 얘가 이제 어떻게 흘러갈 거냐 라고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얘가 이렇게 1파, 2파, 3파. 그럼 여기가 이렇게 지금 4파가 나온 거고, 그럼 이제 5파가 이렇게 가려면 여기 넘으면 5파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1, 2, 3, 4, 5 이렇게. 그러면 스텔라루멘은 어떻게 되겠어요? 적어도 여기까지는 간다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죠. 888원. 스텔라루멘은 적어도 888원까지는 가겠다. 그러면 1차로 여기 708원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넘으면 아마 여기까지도 같이 갈 거예요. 973원. 그리고 요런 자리를 넘게 되면 아까 우리가 크게 봤을 때 그러면 이제 3파가 얘가 3의 1, 여기 3의 1, 3의 2, 뭐 3의 3, 3의 4, 3의 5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올라가면 얘가 1파, 2파, 그러면 여기까지가 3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요게 여기 이렇게 3파가 이렇게 짧게 끝날 수는 없잖아. 그러면 얘는 새로운 파동의 한 파동이 끝난 거야. 크게 보면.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1파, 2파 아니면 여기까지 볼 수도 있어요. 이거 지나고 나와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카운팅한 것처럼 이렇게 갔다면 얘가 1, 2, 3, 4, 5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상승 파동 하나 나오고 이제 여기서 뭐 또 이제 하락 조정 파동 하나 나오고 이렇게 가겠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스텔라루멘은 이 고점을 넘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렇게 흘러갈 것이다. 길게 보면 그렇다. 그래서 스텔라루멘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진짜 최악의 경우 여기 1,400원에 물려 있다 하더라도 버티면, 시간만 잘 버틸 수 있으면 충분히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얘는 그러면 주봉상 매수할 수 있는 데는 세 자리죠. 여기 575원, 그 다음에 647원, 그리고 마지막에 708.9원. 그러면 얘의 목표가는 888원이 되겠죠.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봉에서는 얘를 좀 더 짧게 쪼개서 이제 보면 얘도 똑같아요. 241선만 지켜주면 적어도 5선과 20선 위에 있는 요 자리 575원. 그래서 스텔라루멘은 575원을 넘으면 그냥 매수해보는 거야. 이 자리는. 아니, 이런 자리는 그냥 주는 자리예요. 그러면 이제 못 먹어도 고지. 그래서 이렇게 575원 자리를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로노스. 크로노스 같은 경우도 지금 얘 같은 경우 이렇게 저점을 여기 최저점, 시작점이 64원이거든요. 그래서 64원을 깼는가 봐야 돼요. 64원을 깬 자리가 없죠. 64원을 깬 자리가 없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파동 하나가 나왔고 지금 여기가 2파가 이렇게 나왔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얘는 지금 이제 새로운 파동이 시작되는 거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얘가 이렇게 ABC로 올라간 거야. 그러면 ABC 이렇게 내려온 거죠. 그러면 지금 여전히 이거는 C파동에서 복합적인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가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새로운 파동이 시작됐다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얘가 이렇게 파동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비교적 횡보 모양처럼 이렇게 와 있기 때문에 얘가 새로운 상승으로 이렇게 막 쏘아 올리면서 가기 전까지는 이게 새롭게 파동이 시작됐다 이렇게 단정 짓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여기 요때 제가 유력하게 보는 자리는 요 자리인데, 여기 1파, 그 다음에 여기가 2파동이 이렇게 나온 거 아닌가 이렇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요런 정도까지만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겠고, 얘가 새로운 파동의 시작점이 어디냐라고 하는 거는 좀 더 지나봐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에 고점을 이렇게 만들고 길게 보면 얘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지금 패턴의 경향이 지금 그래요. 그래서 얘도 보면 꼭지를 따고 내려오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꼭지를 안 따고 내려오다 보니까 바닥에서 올라갈 때 이 지금 거래량이 막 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붙으면서 올라가면 결국에 얘도 최고점인 1200원 자리까지는 한번 터치하러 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길게 보면 그래요. 그래서 얘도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주봉에서 보면 얘가 지금 이때죠. 8월 25일 주차에 한번 거래량이 붙으면서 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379원짜리의 물량을 다 받고 지금 내려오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충분히 매물대만 좀 잘 형성이 되면, 그쵸? 지금 여기까지 지금 매물대가 다 어느 정도 소화하고 내려온 거니까 이 자리에서 뭐 20선을 찍든 여기에서 ABC 조정만 끝내고 나면 충분히 얘는 이 자리까지 541원까지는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리고 만약에 541원을 돌파하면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그런 맥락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 지금 아까 그 매물대에서 보면 이 자리가 아주 강력한 가장 많은 거래 대금이 묶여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얘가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 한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얘도 긍정적으로 잘 보시면서 매수 타점이 나오면 그때 뭐 미리 아무 데서나 막 들어가지 마시고 그렇게 보시고 하면 되는데, 그럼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는 적어도 얘가 요 자리는 넘어야 돼요. 342원. 여기 넘기 전에는 그냥 우당탕 들어가면 별로 재미없다. 조정이 계속 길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민자로 내려왔거든요. 어떤 막 특정한 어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서 내려온 게 아니라 거의 일자처럼 이렇게 내려와 버렸기 때문에 매수 타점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1차로 여기는 넘을 때, 적어도 여기 자리는 넘을 때 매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얘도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자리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 지금 구름대 하락으로 구름대 아래로 내려왔고 후행스팬도 요 캔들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얘가 말아 올리려면 얘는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어요. 크로노스는. 그러니까 지금은 시기적으로 막 매수하기가 애매하니까 확실하게 일단은 적어도 지금 여기 1차 342원 그리고 요 자리죠. 여기 396원 요 자리를 넘기 전까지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틈틈이 엘리어트파동 이론에 대해서도 좀 학습을 해보시고, 그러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그냥 글로만 계속 하면 안 돼요.
내가 공부한 거를 실제로 실전에서, 여러분이 뭐 큰 돈 넣을 필요 없어. 10,000원, 10만 원 갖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서 실제로 한번 뭐 10,000원이 한 1,000만 원이다 생각하고 해볼 수도 있잖아. 그런 식으로 내가 항상 그 매매 일지를 써보고, 그러니까 매매 일지를 쓸 때는 뭐 큰 거 없어요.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을 때 이걸 왜 골랐는지, 그리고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보면 차트를 보는데 매수를 할 때 내가 그 자리에서 왜 매수를 했는지 그거를 근거를 적어놔야 돼. 그리고 매도를 했으면 매도는 또 왜 했는지 이거에 대한 근거를 적어놔야 돼. 그 순간순간에는 내가 다 막 어떤 뭐 목적이 있어서 매수도 했고 매도를 했는데 시간 지나고 나면 그냥 까마득하게 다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엘리어트파동 이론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하는지 매매 일지를 한번 적어보면서 같이 요 이론을 공부하면서 실전에서 소액으로라도 한번 해보면서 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